을사년입니다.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오늘은 얘가 왜 이러나 싶게 소고기를 준비했어요. 소고기 안심 스테이크를 지금 해볼 거예요. 근데 제가 하는 거 따라하지 마세요. 맛 하나도 없습니다. 전문 지식도 하나도 없고요. 그래서 제 맘대로 지금부터 스테이크를 해볼 겁니다. 우선 저는 여기다 버터를 넣을 거예요. 버터를 안 떨어집니다. 여기 날씨가 춥거든요. 이렇게 버터를 넣은 다음에 밑간을 해야 됩니다. 소금, 후추는 좀 있잖아요. 또. 그리고 여기 같이 넣을 양파. 크게 꽤 잘하죠? 독하게 있어요. 독하게. 네. 여기다 같이 넣을 거예요. 같이 넣어서 양파 향을 올릴 거고, 이거 좀 더 잘라드릴게요. 파를 좀 듬직하게 넣을 거예요. 듬직하게. 익기만 하면 됩니다. 팽이버섯도 있어요. 팽이버섯을 조금 넣어서 같이 해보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자주 해먹습니다. 1년에 한 번, 2년에 한 번 정도 자주 해먹어요. 그래서 이게 좀 이제 익기 시작하면 서울구입니다. 서울구이. 이거 협찬 받고 싶었어요. <laughs> 근데 제가 샀습니다. 여기다 살짝 가미를 해서 불은 여기서 좀 약하게 해요. 이제 우유가 타니까요. 불을 좀 약하게 해요.
우유를 넣으면 저는 그 고소한 맛이 좋아서 한 번씩 넣어봤는데요. 근데 잘못하면 이게 타요. 우유가 타면 되게 새까맣고 나중에 좋지 않은데 나중에 넣으셔야 돼요. 거의 다 익을 무렵에 그 우유를 넣어서 이렇게 좀 부드럽게 하면 저는 그 어떤 맛이 좀 더 고급스러워진다고 그럴까요? 그렇게 돼서 저는 한 번씩 넣어서 먹었는데 이건 넣으셔도 되고 빼셔도 되고 제 맘대로입니다. 그래서 예, 고기를 익고 있는데요. 더디죠? 뭐하지? 뭐 할까요? 저는 이 방송을 이걸 좀 직접 라이브로 하고 싶은데 이게 뭐라고 방송이 켜는 게 너무 두려워요. 그러니까 한, 모르겠어요. 한 10년 전쯤만 해도 제 별명이 됩니다 였거든요. 뭘 물어봐도 이렇게 된다고, 됩니다라고 제가 대답을 하더래요. 제가 됩니다 했는데, 그리고 그것에 대한 책임을 질 줄 알았어요. 됩니다라고 한 말에 대한 책임을 질 줄 알았는데, 이제는 그런 것들이 이 하다못해 그 라이브 방송 켜는 것이 두려울 정도로 늙었나 봐요. 늙었는지 아니면 제가 지쳤는지는 모르겠는데 언젠가 켤 겁니다. 언젠가 켤 건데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찍어서 올리게 되는데 곧 직접 뵙겠습니다. 직접 소통하겠습니다.
이쯤에서 다시 서울물과 첨가가 됩니다. 살짝 좀 익히는 게 있더라고요. 자, 이제 플레이팅 시간. 맛있는 시식 시간입니다. 이렇게. 맛이요? 뜨겁습니다. 드실만해요, 이 정도. 저같이만 해도 좀 드실만합니다. 아까 굉장히 안 시켰는데, 마늘 좀 썰어서 넣었어요. 마늘 향도 적당히 지금 올라오고, 양파 향이 있고, 그 우유에 마지막에 부드럽게 덮는 그 우유의 향도 상당히 괜찮아요. 한번 드셔보세요. 상쾌합니다. 을사년도, 을사년이 맞나요? 을미년? 을사년? 아무튼 내년에도 올해도 행복하세요. 반갑습니다. 고맙습니다.